제가
에?
오늘 언어능력 제로라는 컨텐츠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언어능력 제로.
네. 저는 언어 능력 제로 아닌데요.
자, 어떤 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상, 여기 상추가 있죠? 그죠?
이거 상추 아닌데요.
겉절이라면서요.
시, 선인장 비초 염료인데요.
이 상추를 보고 있으면 오늘 저녁은 김치찌개를 먹었습니다.
네, 일단 보고 있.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제 돼지고기를 김치찌개에 넣을 때 피스톤은 이렇게 하면 작동이 안 합니다.
나는 어차피 작동 방법을 몰라. 그치?
나도 몰라.
<laughs>
<laughs> 나도
<laughs> 이게 바로 언어능력 제로입니다. <laughs> 살짝
약간 의식의 흐름?
의식의 흐름? 근데 이거 살짝 운터가 잘하는 거 아님?
의식의 흐름.
근데 이게 어려운 게 뭐냐면 잘 봐요. 금강석을 다이아몬드 곡괭이로 캐면 보트가 앞으로 가집니다. 하면 말이 돼! 말이 된다고!
뭐가 되는 거야?
다이아몬드 곡괭이로 금강석 캐면 보트가 앞으로 간다. 나는 말이 되잖아요, 뭔가.
지. 어?
금강석을
와,
이 사람아!
다이아몬드로 캐면 오늘 저녁은 김치찌개가 맛있었습니다. 이거는 이상하잖아. 이거 어렵다니까?
아니
이거 하는 게.
금강석을 캤는데 갑자기 오늘 저녁에 먹은 김치찌개가 생각나서 말을 뱉을 수도 있는 거잖아?
문장 자체가 앞뒤가 안 맞잖아요.
아니, 보트 타는 건 앞뒤가 맞아?
앞뒤 맞을 수 있다니까?
<laughs>
금강석을 캐면은 보트가 앞으로 간다.
금강석을 캐면은 오늘 저녁 김치찌개 맛있을 수도 있지.
금강석이 김치찌개 같다 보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금강석이 김치찌개가 뭐야?
김치찌개 같아? <laughs>
<laughs> 운터 망
이게 이걸 뭐 김치찌개가 생각난 거지.
운터!
운터.
운터집 김치찌개.
자, 그러면은 그러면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어렵네.
화강암 위로 올라갔는데 운터도 어, 말 되는데?
말이 왜 돼?
황하 위로 올라왔는데 운터 카운터.
그게 왜 말이 되는 건데? <laughs>
운터 카운터.
어, 화강암 위로 올라갔는데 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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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터
아니,
그
운터
아니야!
항아 위로 어? 항아 위로 올라갔는데 운터 카운터.
<laughs>
이거 화강암 위로 올라갔는데 갑자기 트롤이 돼가지고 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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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하는 거임.
이거는 말이 되는 말이지.
네, 언어 능력 마이너스 삼이네요.
<laughs> 마이너스 뭔데?
아, 저거는 너무 말이 나왔잖아. 저건 너무 말이 되잖아.
말이 안 되지. 구멍이 잠자는데 왜 마플이 나와 꿈에서. 나온 적 있어요?
나올 수도 있지. 나올 수도 있지.
그냥 운터 자체가 문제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laughs> 저거는, 저거는 진짜 언어 능력이 없는 게 아닐까?
그런 것 같아요. 운터 연계국어잖아요. 하지 말죠. 너무 어렵습니다.
이상한 거 생각하지 마.
예.
음, 너무 어렵다.
이상한 거.